어떤 스님이 천일 기도를 해서 신도들 한 백 명을 데리고 천일 기도, 천일 기도를 다 끝내고 나서 천일 기도 목적이 뭐요? 관세음보살을 한번 친견하는 거였어. 그 관세음보살을 한번 보기 위해서 천일 기도를 한 거야. 그래가 이제 천일째 되는 날 기도 끝나고 식사를 딱 둘러앉아서 스님들하고 신도들이 식사를 하고 절에서 있는데 어떤 거지가 하나 와가지고 그냥 옷은 다 떨어지고 막 거기서 소리 지르는, 이 절은 주지가 어떤 놈의 새끼야 이거. 에? 내한테 거지한테 밥도 안 주는 절이 있냐? 어? 이 죽는 새끼들 막 이러면서 욕을 하고 막 고래고래 하니까 주지 스님이 가만 보고 있다. 야, 빨리 내쫓아줘. 어? 밥 먹는데 저 사람 옷에서 막 이가 떨어진다. 빨리 내쫓아라. 그런 거야. 그러니까 중이 멱살 잡고 이제 끄집어내서 갖다 내쫓으니까 세상에 그 밥 먹는 밥상 앞에서 관세음보살로 바뀌는 거야. 바뀌어가지고 그냥 하, 청마를 타고 하늘로 가면서 뭐라고 한지 알아요? 아이고, 네가 공부 좀 한 줄 알았더니 관세음보살 천일 동안 나를 불러서 왔더니 밥 한 그릇도 안 주고 내쫓냐? 그러고 가버려. <laughs> 허경영이가 올 때 여러분이 허경영이가 하늘에서 온 사람처럼 오는 게 아니야. 미친놈처럼 나타나서 여러분을 속여. 그래 안 그래요? 척 봐서는 미친놈이야. 못 알아봐. 만약 알아봐서는 벌써 죽여버렸지 나를. 예정된 대통령, 한반도가 세계를 통일하기 위해서 예정된 자가 한반도에 왔어. 그러면 한민족은 축복받아서 안 받았어요? 그런데 나를